웬일이야? 지금쯤 검사를 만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우리 약속대로라면?
내가 널 어떻게 할 것 같아? 널 죽일 거야.
날? 네가? 감히 네가?
그래. 내가 널 지금 네가 천송이한테 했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널 죽일 거야.
넌 날 못 죽여. 난 알거든. 내가 죽으면 너도 죽게 된다는 걸.
혹시라도 그걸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죠? 그건 안 됩니다. 만약에 선생님 능력으로 누군가를 죽게 만든다면 그때는 선생님도 죽게 되신다면서요. 그래서 누군가를 해하지도 않고 잘 참고 살아오신 거 아닙니까? 아무리 죽이고 싶게 미워도 그 마음을 실행에 옮기면 절대 안 됩니다. 그 인간 같지도 않은 놈 죽이자고 선생님 죽을 수는 없는 겁니다.
설마 목숨까지 버려가면서 날 죽이려는 거야? 우리 그렇게 각별한 사이였나? 난 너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. 네 비밀, 네가 누군지, 어디서 왔는지, 그리고 너의 치명적인 약점이 뭔지 전부 다. 네가 외계인이라고 해서 목숨 여러 개는 아닐 텐데 하나뿐인 목숨을 설마 나에게 쓰려고?
널 죽여서 널 멈출 수 있다면 내가 죽어도 상관없어.
천송이도 죽어! 아, 아. 내가 죽으면 지금 병원에 있는 천송이도 죽어. 내가 너 같은 놈하고 게임을 하면서 그런 안전장치 하나 안 해놨을 것 같아? 날 죽여도 날 멈추지 못해. 내가 죽으면 너도 죽고! 그럼 아무도 그 여자를 지켜줄 수 없을걸. 그래도 괜찮겠어?
천송이가 무사하길 기도해. 그 여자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널 죽이러 다시 올 거야. 잃을 게 많다고 했지. 하나씩 잃게 되는 기분을 맛보게 해주지. 마침내 모든 걸 잃게 해주지. 파멸이 뭔지 똑똑히 알게 해주지.
네가 감히...
네가 감히! 누굴 건드렸는지도 내가 알게 해줄게.